어떤 여자가 여러분을 지금 괴롭히고 있다, 꼽준다, 그럴 때는 아, 가여워라, 나한테 쫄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 안녕하세요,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 저번 영상 댓글에 진짜 웃긴 게 있었어요. 언니 주기적으로 화 안 내는 방법 똑같은 말 해도 되니까 영상 계속 올려주세요. 교회 가면 매 일요일마다 똑같은 말씀 듣는 것처럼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 드리세요. 거기에 또 대댓글에 아, 저도 가끔 이 생각해요. 왜 어른들이 주말마다 똑같은 얘기 들으러 가는지 이해가 너무 된다. 진짜 댓글이랑 대댓글 읽으면서 완전 빵 터졌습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이거는 진짜 주기적으로 올려야 될 것 같긴 하다. 왜냐면 독실한 우리 설탕이들도 가끔 가다가 아, 언니 저 시비 안 거는 거 진짜 길게 길게 잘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못 참고 터졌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모든 남자들의 이상형이 뭐다? 예쁜데 시비 안 거는 여자. 이제 칠의 여자는 다들 갖추셨으니까 여기까지는 됐는데 시비 안 거는 여자, 이게 정말 고비라는 거죠. 그래도 저는 우리 설탕이들 정말 정말 다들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 자신에게 어떤 화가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인정도 하고 또 그거를 제어하려고 애쓴다는 게, 이렇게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또 화를 내버려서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또 일어나서 다시 또 시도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런 불굴의 정신이 아기 때는 다들 가지고 있었어요. 아기들 봐봐요. 아기 상어 같은 노래 몇천 번씩 듣잖아요. 돌쟁이 아기들이 계속 혼자 일어서려다가 몇 번 넘어졌다고 해서 아, 진짜 인생 힘들다, 나 그냥 당분간은 좀 기어다녀야겠다, 이런 소리 안 하잖아요. 그런 눈빛조차 없어요. 그냥 애기들은 아무 소리 안 하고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다시 일어섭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이 아기처럼 포기하지 않고 화를 내지 않는 방법 세 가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호르몬과 싸우지 말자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자들이 저한테 막 갑자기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사람들한테 뜬금없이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 채팅방에서 아씨 오늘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욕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얘가 이제 생리를 할 때가 됐구나, 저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들을 볼 때도 그래요. 남자들도 갑자기 그렇게 느닷없이 급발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 얘가 좀 안 한 지 꽤 됐나 보다, 속으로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간도요, 그냥 어쩔 수 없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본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무리 이성으로 눌러도 잘 안 되는 그 호르몬으로 코딩된 시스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생리 전에는 좀 사람이 많이 이상해진다, 이런 분들은 그냥 제발 좀 썸남이나 남자친구를 그 시기에 만나지 마세요. 한 삼 일만 참으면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여자친구들 만나서 떡볶이나 드세요. 아니면 산부인과에서 호르몬 약을 받거나 그렇게 약을 드셔야지 여러분의 호르몬이랑 싸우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마치 고지혈증이나 당뇨병에 걸리신 분들이 약을 안 먹고 정신력으로 한번 이겨보겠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 자신과의 싸움 하지 마세요. 싸우는 거는 남이랑도 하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와도 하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호르몬이랑 기싸움 하는 것도 체력이 떨어지면은 잘 안 됩니다. 우리의 이성이 호르몬한테 져요. 가정은 체력에서 나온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기 헬스장 가셔서 피티를 받으시거나 러닝머신이나 아니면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 나가서 러닝을 많이 하시다 보면 분명히 그런 화 같은 게 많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몸에 쌓여있는 화가 많이 정화가 돼요.
두 번째, 그럴 수 있지, 그러라 그래 그럼 이라는 생각. 여자분들이 남자보다 화를 더 잘 내는 이유가 있어요. 기준이 높아서 그렇습니다. 관계에 대한 기준, 도덕적 기준 이런 게 대체로 남자들보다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주로 여자가 남자한테 시비를 거는 거예요. 친구라면 이래야지, 남자친구라면 이래야지, 인간이라면 이래야지, 이런 기준들이 남자들에 비해서 높다. 그러니까 여기에 못 미치는 인간들, 친구들, 남자친구를 보면은 화가 나는 거야. 쟤는 왜 저거밖에 못해? 저 사람은 왜 저렇게밖에 생각을 못해? 왜 말을, 행동을 이따위로밖에 못해? 라는 생각이 너무 큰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자면, 만약에 여러분 친구가 바람이 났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자들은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러면서 그 친구랑 관계 자체가 단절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남자들은 어때요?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생각과 그게 나랑 친구 관계인 거랑 무슨 상관인데 라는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녀가 각자 극단적으로 그렇다기보다는 조금 더 그런 경향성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자들은 이 관계에 대한 기준, 그리고 도덕적 선악에 대한 기준 이런 게 남자들보다 훨씬 더 높거나 엄격하다 보니까 남자들보다 더 화가 잘 일어난다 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타인에 대한 이해와 용서가 어렵다. 이런 게 제가 좋아하는 그 진격의 거인을 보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이 진격의 거인이 선악의 구분을 거의 완전히 다 허물어버리는 작품이기 때문이에요. 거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어차피 다 살인자들이에요. 단지 자기 신념대로 나름의 명분을 가지고 상대방을 죽이고 그렇게 싸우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얘를 주인공으로 잡으면 얘가 선인이고 쟤가 악인이 되는 거고요. 또 쟤를 주인공으로 잡으면 걔가 또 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아 그래 뭐 너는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좀 생각의 전환을 많이 시켜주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혹시나 여러분이 화가 정말 많은 사람이다, 자주 화가 일어난다 이런 분들은 여러분이 그런 식으로 나만의 관계적 기준, 도덕적 기준이 남들에 비해서 좀 높은 편은 아닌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얘기 하나 더. 내가 장녀니까 그래도 엄마한테 이 정도는 해드려야지, 혹은 내가 엄마니까 내 아들, 내 딸한테는 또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런 기준들도 여러분을 화나게 만드는 요인들입니다. 왜냐면 남들이 여러분의 기준에 못 미쳤을 때는 그냥 짜증이 나지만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스스로의 기준에 못 미쳤을 때 굉장히 사람이 불안해져요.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불안이 즉시 화로 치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화가 나면은 뭐 애기들한테 푼다던가, 아니면 애기들 때문에 열받으면 그 화를 또 엄마한테 푼다던가, 아니면 남편이나 남자친구한테 푼다던가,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타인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그렇게 엄격한 사람은 아닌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가엽게 여겨라 입니다. 어릴 때 저도 누가 저한테 꼽주는 소리를 하면은 그걸 집에 가서 저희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저희 엄마가 꼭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걔가 너보다 예뻐? 걔가 너보다 공부 잘해? 그러면 제 대답은 항상 대체로 둘 다 no야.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부터는 오히려 제가 그걸 즐기고 있더라고요. 누가 저한테 꼽주면은 아, 제 눈에는 내가 더 앞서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어디서 엔팁 특이다 글을 본 것 같은데 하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탕이들이 저한테도 그런 류의 상담을 하실 때 제가 꼭 여쭤봅니다. 그 사람이 설탕이보다 예쁜가요? 그 질문에는 진짜 거의 백 퍼센트 no라는 <laughs> 대답이 나와요. 가끔 가다가 아 근데 뭐 그분도 뭐 생긴 게 괜찮아요, 뭐 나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다소 중립적인 관대한 대답이 돌아올 때는 저는 또 한번 여쭤봅니다. 아 그래요? 그럼 그 사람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하면은 진짜 백 퍼센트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엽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진짜 진심으로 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여자가 다른 여자를 괴롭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얘가 나보다 상위 클래스의 남자랑 매칭이 될 것 같다, 혹은 이미 만나고 있다. 이럴 때 여자는 진심으로 빡칩니다. 이런 케이스에서 모든 여자들이 그 상대방 여자를 괴롭히는 건 절대 아니지만 이미 특정 여자 A가 특정 여자 B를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런 전제 조건이 이미 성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는 내 이상형의 남자 앞에 나랑 얘랑 같이 있을 때 나 말고 쟤가 선택을 받을 것 같다. 그럴 때 빡이 치는 거예요. 그때는 나만의 높은 도덕적 기준이고 나발이고 그냥 그 사람 괴롭히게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절대 그런 상황을 옹호하는 건 아니고요. 혹시나 아무 이유 없이 어떤 여자가 여러분을 지금 괴롭히고 있다, 꼽준다, 그럴 때는 아 가여워라, 나한테 쫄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꼽주는 거를 못 알아들은 척 하시면 돼요. 여자들은 이렇게 간접 화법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죠. 그냥 스루 하세요. 그냥 지나가 let it go 하세요. 그럼 억울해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을 괴롭히는 그 대상이 남자든 여자든 여러분 손에 피를 묻힐 필요가 없습니다. 못 알아듣는 척하고 씹고 냅두면은 그 사람들은 또 심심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시비를 걸기 시작해요. 그러면 언젠가는 잘못 걸려서 누구한테 아작나게 돼 있어요. 누구 하나는 총대 메고 그 사람 날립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우리 사회는 의외로 알아서 감사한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어느 정도 정화가 되고 있어요. 그게 꼭 여러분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자가 별 이유 없이 어떤 여자를 괴롭히고 있다. 그럴 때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여자를 꼬시려다가 실패했을 때. 이거는 뭐 굳이 말 안 해도 눈치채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는 이유는 애초에 쓸데없이 아무 남자한테나 꼬시면 넘어올 것 같은 애로 보이지 마세요. 그래서 아무 남자한테나 웃어주지 말기, 과도한 리액션 하지 말기, 답정너 무시하기 이런 걸 하셔야 되는데 좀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는 여자분들이 특히 사회 초년생일 때 그런 화를 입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화를 내지 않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호르몬이랑 싸우지 말고 체력을 키우세요. 가정은 체력에서 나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을 열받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쟤는 그런 집안에 그런 조건으로 태어났으면 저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겠다. 나도 그런 집안에 그런 조건으로 태어났으면 그런 언행들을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수 부처가 아닌 이상 우리 인간들은 꽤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세 번째, 그러니까 그 사람을 가엽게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억울하더라도 피해 복수는 남에게 맡기세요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제일 친한 친구들한테 이번 영상을 한번 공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설바.